저 앞에서 세이브를 한번 해야겠네요. 저장을 한번 또 합시다. 음, 여기서 피를 채우고 가겠습니다. 오천까지 채우고 세이브하고 가겠습니다. 좋아. 가자. 세이브. 한 요 정도? 저런 건 뭐 괜찮지. 약하잖아. 좋아. 여기에서 얘네들을 잡으면 변신을 한다는 거죠. 쓰고 도망가야겠네요. 야, 이건 뭐 다 아수라 파천무로만 잡아야 되네. <clears throat> 다 죽었어, 너넨.
다 잡았죠? 그러고 뒤로 쭉 빠져야겠죠? <laughs> 도망가야지. 어, 그러고 너가 여기서 역습해. 여기서 요 아수라 파천무가 나올 때까지 살라딘이 견딜 수 있을 것이냐, 고싸움이네요. 근데 그 블레스가 꺼질까봐 그게 약간 걱정이네. 어? 야, 왜 나한테 와? 잠깐만요. 세이브 한번 합시다. 한 명만 오면 thank you지. 네? 그냥 아수라 파천무 금방 와요. 금방 오는데 뭐 무리할 필요가 없어요. 예. 연으로 잡는 게 더 오래 걸릴 것 같은데. 다음 턴에 아수라 파천무예요. 만 이천인데 이거 마, 피가 만 이천이에요. 만, 만 이천인데 언제 연으로, 연으로 잡어, 이거. 피 만 이천이에요. 됐다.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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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만 이천인데 설마, 주-, 하긴 뭐 아수라 파천무 데미지가 칠십육만 막 이렇게 나오던데. 네, 아수라 파천무랑 쓰라는 거예요. 연으로 잡을, 만 이천인데 그거 연으로 잡을 수가 없어. 대단하다. 클리어. 자, 이게 마지막 챕터죠. 묵시록. <clears throat> 드디어 마지막까지 왔습니다. 일단 세이브를 하지요. 어, 영 번 디스크. 오케이.
전투요? 예, 전투가 길죠. 어허. 근데 뭐 길어봤자가 아닐까, 뭐 그런 건방진 생각도 드네요. 올랑. 그리고 제 기억으로는 시즈가, 시즈가 로보트예요, 로보트. 그래서 쇼크웨이브가 통합니다. 예, 그래서 시즈가 오면 쇼크웨이브로 묶을 수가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너인가 벨제부르? 몇 번의 환생 끝에 만남이군. 루시퍼. <laughs> 너와 네 주인의 계획은 이 세상의 파멸인가? 그것도 아니라면 이 세계를 송두리째 집어삼키려는 음모인가? 그런 것을 내게 대답해줄 필요는 없다. 분명한 것은 모든 일은 이, 이미 이루어졌다는 점이다. 좋아, 너도 똑같은 말을 하는군. 하지만 너희는 우리 인간을, 인간의 힘을 너무 우습게 보았다. 또한 살아남은 주신들이 무엇을 남겼는가도 생각지 못했을걸. 아닙니다, 마스터. 우리는 당신들을 믿었습니다. 드디어 여기까지 와주셨군요. 자, 그럼 이 화려한 마지막을 시작해보도록 할까? 이쪽도 바라던 바다. 근데 왜 아론다이트를 타? 처음부터 세라프 타고 다니면 되는데. 그렇지 않아요? 왜 아론다이트를 타고 다니는지 이해를 할 수가 없어요. 세라프 타지. 벨제불가 탄 마장기요? 그러게요. 저는 암흑신 쪽인데 마장기를 탄 게, 어, 일단은 어떻게 할 건지 얘기를 하면, 잠깐만요. 어떻게 할 거냐면요. 그, 그, 제가, 이게 퀵 세이브도 안 되네. 참, 이거 퀵 세이브가 안 되면 안 되는데.
이게 왜, 아, 그렇게 하면 되겠다. 만약에 엔딩에서 동영상이 안 나오면 다른 버전으로 해야 돼요. 다른 버전으로 할 건데, 그렇게 하면 거, 그거는 한번 깬 다음이니까 그거는 치트로 깰게요. 그냥 치트 쓰고 깨도 될 것 같아서 그거는. 어허, 잠깐만. 쟤네 벨제부르 위치가 최강 그리마? 최강 그리마까지는 모르겠고요. 예, 아무튼 뭐 저 녀석들을 어떻게 오게 하지? 안 오네? 그렇다고 양쪽, 아, 온다. 오네. 그래, 와, 와, 와. 얘네들을 잡은 다음에 유인해서 잡고 그 다음에 가면 되겠네요. 아, 맞다. 세이브 안 되지? 아, 이거 근데 마법 쓰다가 튕기면 어떡해? 세이브를 안 되게 해놨어, 이거. 마법, <laughs> 마법 쓰다가 튕기면 이거 짜증나는데. 일단 가운데로 모입시다. 가운데로 모여서. 아, 맞다. 여기 가운데 있으면 안 되는데. 가운데 있으면 안 되는데. 아, 벨제부르가 그거 쓰는데. 큰일 났어요. 지금 실수했어. 가운데로 모이면 벨제부르가 아까 그거 있잖아요. 버스터건 같은 거 쓴단 말이에요. 아하, 이거 참. 다행이다. 마지막이 진짜 오래 걸리겠네요. 어, 이거 지금 큰일 날 뻔했어요, 진짜. 진짜 큰일 날 뻔했어. <clears throat> 자, 여기에서는, 아, 썬더 서클렛이 없잖아. 썬더 서클렛이 있었어야 되는데. 이거 조금 난감해. 잠깐만. 여기로 가지 말고 저쪽으로 갑시다. 이게 아마 얘네들이 기계라서, 이거 봐. 미스가 뜨잖아요. 쟤네가 쇼크웨이브가 통해요.
얘네한테 쇼크웨이브를 써놓고, 아, 다미스 뜨면 어떡해? 야, 빨리 도망와. 야, 너 어떡하냐, 이거? 어, 얘 죽을 것 같은데? <laughs> 쭉 돌아가야겠네요. 아, 길이 여기 좁은데 엄청 몰려있네. 뭐, 근데 그렇게, 그렇게 뭐 엄청나진 않네요. 체력이 뭐 사천이야? 사천이면 뭐, 네, 사천이면 할만하네요. 안녕하세요. 유에르텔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다 잡을 수 있습니다. 아, 얘가 죽을 것 같아. 쟤는 하나 버려야겠네. 어쩔 수가 없네, 저거. 아, 처음에 자리를 잘못 잡았어요. 저거 하나 없다고 못 깨진 않을 거예요. 아, 미스 뜨면 안 되는데, 이거. 레벨이 낮아서 그런가? 미스가 잘 뜨네요. 아하, 저거 참. 쇼크웨이브가 그 썬더 서클렛을 제가 막 한 네다섯 개씩 막 사놓고 이랬는데 안 끼고 있어가지고 지금 다 없어졌어요. 썬더 서클렛이 좋은데.
얘로 써줘야겠다, 쇼크웨이브를. 얘가 그나마, 그나마 지금 이게 이 레벨이거든요. 됐다. 이게 삼 레벨이어야 되는 거 아니야 또? 아, 이거 걱정되네. 휴식. 한 놈 된 게 아니라 거, 다 됐어요. 미스라고 안 뜨면 다 걸린 거예요. <clears throat> 잠깐만, 얘도 너도 Fire Arrow 써라. 얘가 레벨업을 하는 게 어쩌면 저 좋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얘가 레벨업을 해서 Shockwave를 일 레벨 더 올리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여기서 경험치 삼십칠? <clears throat> 얘한테 막타를 줄 수 있으면 줘가지고 Shockwave를 찍어야겠어요. 총소리 애예요? 총소리 애가 누구예요? 안녕하세요. 이천십육 시장님 어서오세요. 총소리 애가 누군지 모르겠는데. 쟤네들이 지금 이쪽으로 건너온 다음에 잡아야 되니까 총 쏘는 애는 크리스티앙이랑 시리우스예요. 예, 두 명이에요. 어차피 일로 건너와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Shockwave를 지금은 쓰지 맙시다. 안녕하세요. 현지 극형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일단 어떻게 할 거냐면 여기에서 십렙 램버트의 레벨을 올려줘가지고 <clears throat> Shockwave, Shockwave를 삼 레벨로 만드는 게 목표예요. 네, 명검이다 보니까 세긴 세네요. 좋아. 경험치를 몇 주나 싶다. 어, 다음에 한 마리만 더 잡으면은 레벨업 하거든요. 좋아. 왜냐하면 벨제부한테도 Shockwave가 통하는데 혹시 미스 날까봐.
네, 램버트를 보호를 잘해야겠네요. <clears throat> 근데 얘도 그게 있어요. 쇼크웨이브가 다른 애도 있기 때문에. 아론다이트에서 철가면이 안 내리는 거는 벨제부르한테 처음에 몸빵을 하면서 들어가려면 저게 좀 맞아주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잠깐만, 피 몇 남았지? 천이백? 이거 한번 써봅시다. 필살기 다 써봐야지. 아, 주사위의 잔영이요? 저도 주사위의 잔영 예전에 되게 재밌게 했었어요. 여기서는 일단 쇼크웨이브. 아, 이거 봐. 레벨이 딸리면 미스가 잘 떠요. 레벨이 딸리니까 미스가 잘 떠. 아, 아깝다. 뭐야, 이거. 아, 이거 아닌데? 어, 안 걸리길 잘 됐다. 어, 참 엉뚱한 거 썼네. <clears throat> 어어, 아! 아이씨. 괜찮아요. 이가 없으면 잇몸으로 잡겠습니다. 어차피 쇼크웨이브는 있어요. 야, 진짜 세네. 애들이 진짜 세요. 이거 버스터포를 한번 써도 되겠다, 그쵸?
아니다. 여기서 쏘면 네 명이잖아? 세 명이네. 여기서 이렇게 쓰면은 이거 벽에 막힐 것 같아서. 크, 세다. 음, 아니면 얘도 에이스가 있는데, 아, 근데 얘는 레벨을 못 올릴 것 같아. 이게 미스가 잘 떠요. 레벨이 일이라서 그런지. 아, 이거 봐. 미스가 이렇게 잘 떠. 큰일 났네, 이거. 크, 쟤도 죽게 생겼네. 도망을 가나? <clears throat> 아이고. 어? 죽고 싶냐? 어, 쟤 왜 피가 사천이야?